구독, 좋아요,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안녕마이카 김종훈 사장입니다. 오늘 날씨가 조금 풀렸습니다. 다행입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 패딩 입을까 다른 걸 입을까 하다가 오늘은 그냥 또 와이프가 또 좀 춥게 입고 하면 또 감기 걸리니까 따뜻하게 입고 가라 해서 뭔 얘기하는 거죠? <laughs> 자, 오늘은 어떤 차량이냐? SKV1에 나와 있는데요. 바로 푸조사의 508 차량 여러분들께 갖고 왔습니다. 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차고, 이거는 키로수가 8만입니다. 와, 디젤인데 8만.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키로수 짧은 거 갖고 왔는데요. 12년식이고요. 8만 1000km eHDI 악티브 모델. 지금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 가격 궁금하시죠? 가격 같은 경우에 620만 원. 요즘 같은 시대에 가성비로 이만한 차가 없다. 뭐 제가 얘기하자면은 뭐 지금 한도 끝도 없는데 일단 같이 보면서 얘기할게요. 일단 디자인 수려하죠. 잘 빠졌다. 우리 차은우까지는 아니지만 차은우급이다. 차은우 좀 심한가? <laughs> 욕하지 말으세요. 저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하니까 솔직히 뭐 이게 사람마다 이미지가 있잖아요. 차은우가 좀 차갑고 도시적인 남자, 막 조인성, 그 다음에 뭐 약간 그 정우성, 막 잘생긴 미남들 많지 않습니까? 저는 근데 이제 사실 디자인으로 봤을 때 제가 이 차량을 되게 오랫동안 끌고 다녔었고, 디자인에 저는 솔직히 반했거든요. 디자인 이게 실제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 되게 오히려 막 우리 그 코나라던가 뭐 이런 거보다 훨씬 잘 만들었어요. 오히려 막 뭐 코란도 스포츠 막 이런 거 뭐 있잖아요. 그런 거보다 저는 진짜 승용 세단에서 와, 디자인. 거기 다음에 이 휠베이스가 굉장히 깁니다. 다른 타사 중형 세단에 비했을 때 E클래스, A6, 5 시리즈보다 어디가 넓냐면 바로 이 뒷좌석 공간이 넓어서 제가 이 차를 또 선택했던 그 당시의 이유였는데, 이 legroom과 헤드룸이 되게 좋고, 예? 그리고 이 뭐 뒷좌석에 뭐 리어 커튼부터 시작해가지고 딱 앉았을 때 옵션도 좋고 이렇게 공간이 괜찮아요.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차량을 또 예전에 선택했던 그런 게 있었죠. 또 마찬가지로 예, 트렁크 공간 같이 와서 보시면 이 안쪽에 트렁크 공간이요 되게 넓습니다. 그래서 이 트렁크 공간도 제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그 당시에 되게 좋아했고요. 왜냐면 좀 이것저것 뭐 좀 이렇게 신발도 넣고 뭐 여러 가지 장비도 넣고 하려면 그 공간이 조금 넓었어야 되거든요. 뒤에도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뒷좌석 공간도 좋지만 뒤에 이런 모양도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었어요. 저는 그랬다고요. 여러분들 생각하세요. 자, 그러면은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실내는 이제 이렇게 버킷처럼 정말 시트 하나만큼은 진짜 예술이고요. 딱 타서 이렇게 안쪽에 딱 보면은 와, 8만 킬로네요. 진짜 8만 킬로입니다. 8만 킬로. 예, 그리고 시동 버튼이 막 여러 번 찾으실 텐데, 예, 여기 있습니다. 좌측에 여기 버튼에 이렇게 포르쉐처럼 좌측에 딱 이렇게 돼 있고, 전자 파킹 이렇게 딱 돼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키로수 8만. 와, 기가 막히죠. 뭐 paddle shift 있죠. 이렇게 저거 <clears throat> paddle shift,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 다 있고, 뭐 이제 이거는 정품 같네요. 정품, 내비게이션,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, 그리고 뭐 여기 안쪽에 요 등도 크리스탈 등처럼 이렇게 굉장히 하얀 색깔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너무 괜찮고, 그 다음에 눈부심 방지하는 이심 룸밀러, 그 다음에 이쪽에 컵 홀더가 이쪽에 있습니다. 컵 홀더 이쪽에 이렇게, 이건 좀 불편하다고 제가 여러 번 <laughs> 말씀을 드렸죠. 자, 요거는 되게 올인원 같네요. 이렇게 누르면 그렇죠, 맞네요. 올인원이네요. 이야, 이거 올인원 되게 오랜만에 또 보네요. 올인원. 예, 그리고 이거 블루투스랑 다 지원 가능하게끔 되어 있죠. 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이거 봅니다. 이렇게 내비게이션.
되게 빠르네요.
터치감도 되게 좋고, 여기는 다 하이 글로시입니다. 이건 하이 글로시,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딱 되어 있고, 이제 스포츠 모드, 이제 여기, 열선이 이쪽에 있고요. 열선 이쪽에 이렇게 열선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, 키는 메인 키, 스페어 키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그리고 이렇게 내비게이션 지니 내비로 이렇게 딱 돼 있죠. 아, 오랜만에 드네. 딱 꽁! 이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딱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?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여기 쪽에 보시면 여기 이쪽 있죠. 요걸로 조절하는 건데, 여기 I 있죠. 요걸로 이렇게 하면은 짜잔 올라옵니다. 좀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에이, 헤드업 디스플레이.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듣게. <laughs> 제가 다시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한 번 더 눌렀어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딱 나옵니다. 어우, 이거 굉장히 잘 보이고요. 8만 킬로에 이거 연비가 그냥 끝장납니다. 이거는 진짜 너무 그냥 뭐 여러 번 말을 해서 제가 그만 말할게요. 아, 입이 너무 아파. 구독, 좋아요, 따봉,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연비가 진짜 뭐 거의 뭐 20 이상 나오기 때문에 지금같이 솔직히 경기 어렵고 좀 여러 가지 좀 여러분들 생각해서 아 진짜 비싼 차 수입차 뭐 사기 좀 뭐하고 막 이런 분들에게는 있어 보이면서 연비 좋고 디자인 좋고 가성비 좋은 차 508은 진짜 찐친입니다. 아, 찐친이래. <laughs> 찐추, 네, 강추, 강추, 강추. 진짜 좋습니다. 정말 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차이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8만 킬로짜리 전국에 없을 겁니다. 여기에 저공해 차량까지 3종 딱 되어 있어서 지금 아직까지 혜택이 되는지 모르는데 옛날에 이제 뭐 주차장이나 공영주차장 가면 할인이 되거든요. 지금 좀 법이 좀 바뀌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요즘 전기차가 너무 많으니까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한 푸조 508 차량이었고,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담은 대표 전화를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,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